이곳은 어류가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아름답고 풍요로운 바다이지만 때로는 위험하고 척박한 환경일 수 있는 바다에서 어류는 어떻게 번식하고 적응하며 생존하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류는 오랜 세월 물속에서 살아와 각자 자기 종족을 번식시키기 위한 나름의 번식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종에 따라 크게 난생, 난태생, 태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난생은 알에서 새끼가 태어나는 방식으로 산란수는 많지만 생존 확률이 매우 떨어지며 대부분 뼈가 단단한 경골어류나 잎 모양이 둥글고 양턱이 없는 원구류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난태생은 어미의 몸 안에서 난황의 영양분을 흡수하고 새끼로 태어나는 방식입니다. 산란수는 많지 않지만 생존 확률이 높으며 대부분 뼈가 물렁물렁한 연골어류나 볼락과 같은 일부 경골어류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생은 사람처럼 어미의 몸 안에서 영양분을 직접 공급받아 새끼가 태어나는 방식인데요. 발생 개체수는 적지만 생존 확률이 높으며 망상어, 까치상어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란 습성도 다양한데요. 돌돔의 경우 물속에서 알을 뿌리며 연어의 경우 자갈이나 모래바닥을 파서 산란장을 만들고 그곳에서 알을 낳습니다. 지느러미의 경우 바위에 알을 붙여놨고 수컷이 그 알을 지킵니다. 짱뚱어, 말뚝망둥어의 경우 특이하게도 입으로 구멍을 깊게 파고 그곳에서 집을 지어 알을 낳습니다. 다음은 어류의 성별 구별인데요. 보통 어류는 성별 구별 없이 동일한 형태를 나타내지만 일부 어류는 성별에 따라 형태나 색깔이 다른 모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홍어, 상어, 가오리 같은 경우 수컷의 생식기가 밖으로 돌출되어 있어 너무나 쉽게 성별 구별이 되며, 연어의 경우 산란 시기에 수컷의 주둥이가 앞으로 튀어나와 갈고리 모양으로 휘어지며 꽃돔 붓벤자리의 경우 화려한 색상이나 무늬가 있는 쪽이 수컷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류의 적응 전략을 알아볼까요? 다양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어류는 환경에 맞게 적응하고 변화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노란 가오리 등에 붙어있는 어류가 보이시나요? 바로 빨판상어입니다. 빨판상어는 등 지느러미가 흑판으로 변형되어 다른 바다 생물에게 착 달라붙을 수가 있어 자신보다 큰 가오리나 상어의 몸에 붙어 자신의 안전과 이동수단 그리고 먹이까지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적응하였습니다. 위에 전시되어 있는 상어도 바다에 잘 적응한 경우인데요. 물에 뜰 수 있게 해주는 부레가 없는 상어는 물에 잘 뜨기 위해 지방이 많고 큰 간을 가지고 있으며 먹이 사냥 중 이가 빠지면 이가 다시 나와 평생 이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류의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가 있는 경우인데요. 자라면서 어린 시기와 다 자란 시기의 모습이 전혀 다른 경우를 어류의 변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광어로 많이 알고 있는 넙치의 경우는 어렸을 때는 일반 어류처럼 눈이 양쪽에 위치해 있지만 어른이 되면서 오른쪽 눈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나란히 위치하게 됩니다. 또한 돌돔의 경우 어렸을 때는 선명한 가로줄무늬가 있지만 어른이 되면 선명한 가로줄무늬는 점점 희미해져 사라지고 주둥이도 검게 변합니다. 어류의 또 다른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성전환입니다. 포유류는 태어날 당시 성별이 바뀌는 일이 일어나지 않지만 일부 어류는 성장에 따라 성 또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어류가 혹돔과 흰동가리인데요. 혹돔의 경우 어린 시기에는 없던 혹이 성어가 되면서 수컷의 머리에 생기는데 어렸을 때는 전부 다 암컷으로 생활하다가 무리를 이끌던 수컷이 없어지면 가장 힘이 센 암컷이 수컷으로 성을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흰동가리의 경우는 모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반대로 무리를 이끌던 암컷이 죽게 되면 가장 힘이 센 수컷이 암컷으로 성을 바꾸게 됩니다. 자신의 몸을 보호하거나 먹이를 잡기 위해 다양한 생존 전략을 갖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 어류는 주변과 비슷한 색깔로 숨어 있거나 지느러미에 가시가 있어 포식자가 삼키더라도 다시 뱉어내게 하거나 낮에는 구멍 속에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활동을 하기도 하며 또한 무리지어 다녀 포식자로부터 크게 보이게 하는 등 다양한 방법들로 바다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먹이 사냥 방법이 특이한 솔배간팽과 갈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배간팽은 화려한 지느러미가 사자의 갈기를 닮았다 해서 라이언피쉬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아름다운 지느러미에는 가시가 달려있고 그 가시에 맹독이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산호들과 어울려 몸 색깔은 보호색처럼 작용하고 지느러미를 펼쳐 해조류가 물에 떠 있는 것처럼 위장해 있다가 경계 없이 다가오는 어류나 갑각류 같은 먹잇감을 한순간에 공격해 사냥을 합니다. 은빛 찬란한 갈치의 경우 평상시에는 일반 어류처럼 헤엄치다가 먹잇감이 나타나면 몸을 세로로 세워 위에 지나가는 먹이를 잡는 독특한 사냥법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바다에서 어류가 어떻게 번식하고 적응하며 생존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